여러분 복된 크리스마스 되시기 바랍니다. 이천십칠 년 이제 한 주 남았습니다. 아, 그런데 아, 여의도 정가는 여전히 지금 뜨거운 상황이죠. 연말 전국 혼란 상황을 짚어보고 이천십팔 년 새해 정국을 전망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전문가 두 분을 모셨습니다. 박시영 윈지코리아 부대표님, 그리고 배종찬 리서치앤리서치 본부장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네, 메리 크리스마스.
아, 좀 전에 우리 엠비 각하님의 말씀을 들었는데, 네, 갑자기 크리스마스가 좀 더 경건해지는 느낌.
네.
<laughs> 저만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네, 뭐 이 정도 하고요. 자, 지금 국민의당 상황이 상당히 급박하게 돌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바른정당과 통합 추진을 하기로 하고 안철수 대표 쪽에서 어, 전 당원 투표를 이십칠 일부터 삼십 일까지 나흘간 진행하기로 결정이 됐는데, 이게 국민의당 당무위원회에서 어, 결정이 됐다면서요. 이게 어떤 배경으로 된 건지.
네. 아, 당무회의는 이제 그 당 대표가 대개는 이제 보직들을 임명하지 않습니까? 각 당에.
네네. 네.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대표하고 가까운 분들이 당무위원회 위원으로 많이 구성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칠십여 명 정도 당무위원 정족수가 있는데 사십팔 명이 투표를 해서 사십오 명이 어, 찬성을 해서 인터넷 지금 전 당원 투표를 발의하기로 이렇게 이제 결정을 내린 거죠.
네네.
네.
그, 저, 뉘앙스가, 그, 저기, 대표가 결정했는데 대표가 주는 보직에 있는 분들만 하신다면은, 아, 주로요?
아니, 그러니까 주로는 그렇습니다. 예.
아, 예.
다른 의미도 있는 것이 이 여론을 살펴보면 지금 국민의당 지지율이 매우 낮거든요.
네. 예.
뭔가 변화는 있어야 된다라는 것도 또 당무위원들도 공감할 수밖에는 없었을 것으로 보여지고, 이것이 또 전 당원 투표를 해야 되는 것은 통합을 하는 것은 그만큼 중요한 이슈가 될 수밖에 없거든요.
아, 네네. 예.
그렇다면 적어도 당대표가 의중을 가지고 있고 의향을 가지고 있다면 전 당원들을 대상으로 물어는 봐야 된다라는 것도 고려가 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 예. 그런데 저는 이런 질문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전 뭐 관심 있는 게 이제 법규, 법조문 이런 거라 국민의당 당원 당규를 봤는데요.
네. 예.
이 통합에 관한 거는 전당대회를 거치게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
네, 그렇죠.
그래서 그럼 이 전당원 투표하고, 전당원 투표하고 전당대회하고의 관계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러니까 직접적 관계는 사실 없습니다. 그러니까 전당대회에서 당 해산과 관련된 통합과 관련된 것은 의결하게 돼 있는데 지금 갑자기 전당원 투표를 어, 제기한 배경에는 전당대회에서 우위를 점하려는 안철수 대표의 어떤 합당에 대한 추인을 받고자 하는 정치적 행위죠.
아, 네. 아,
명분을 쌓기 위해서. 왜냐하면 전당원 투표를 붙이면 아무래도 이렇게 투표율이 굉장히 낮, 낮거든요.
네.
과거에도 보면 한 이십 퍼센트 수준 정도일 텐데 그렇게 된다면 어, 반대 측에서는 지지자들이 참여를 하지 않을 거고 지금 이미 그 반대파 의원들은 그렇게 종용을 하고 있고요.
네네.
그렇다 보면 안철수 대표를 지지하는 분들 중심으로 투표를 하게 될 거고 거기에서 긍정적인 여론이 형성이 된다면 전당대회에서 어, 합당을 추진하는 쪽으로 어떤 흐름을 형성하는데 이 전당원 투표를 활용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음.
이런 고민도 있을 것 같아요.
네네네.
이 전당원 투표가 아니라 전당대회를 하게 될 건 시간도 많이 걸리거든요.
네. 예.
언제 그것을 하느냐.
예.
또 오랜 시간 동안 통합 문제를 다루다 보면 또 당내 갈등이 불거질 수가 있거든요.
어.
그러면 이것이 자칫 우리가 컨벤션 효과라고 해서 전당대회를 치르게 되면 아, 지지율이 올랐네?
예, 예.
이래야 되는데 오히려 막 갈등이 불거지면서 서로 싸우는 모습이 연출되면 지방선거를 앞두고 당의 경쟁력이 오히려 더 약화되고 지지율이 내려갈 수도 있는 그런 고민도 분명히 또 포함됐을 것으로
예. 예. 음.
아니,
보여집니다.
예.
네.
그런데요, 실질적으로 전당대회를 개최하는 것이 물리적으로 굉장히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실질적으로 한 달 이내면 충분히 할 수가 있고요. 어, 지금 만약에 전당원 투표를 거친 다음에 일월 달에 분명히 전당대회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일 것 같고요. 어, 의원총회에, 어, 안철수 대표가 참석하지 않고 기자회견을 한 다음에 바로 전당원 투표 이야기가 됐거든요. 이런 부분에서 어떤 꼼수다라고 주장하는 거죠. 왜냐하면, 어, 의원총회에서 좀 논의하고 격론을 벌이더라도 논의를 하고 그 상태 속에 당대표가 그러면, 어, 대표당원이라고 얘기하는 보통 정당에서는 대의원이라고 얘기하는데 국민의당에서는 대표당원이라고 지칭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 대표당원이 참여하는 전당대회에 묻자 이렇게 가는 게 맞는데 이제 그 의원총회에서 상당히 이제 반대 여론이 높다 보니까 높을 것을 예상하고 전당원 투표라는 어떤 하나의 뭐랄까 본인의 어떤 주장을 좀 더 그 대중적으로 확산시키기 위한 어떤 과정으로 전당원 투표를 들고 나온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음.
또 하나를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지금 통합되고 난 이후에 정당의 경쟁력도 중요하거든요. 근데 이게 오랜 시간이 걸리고 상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국민의당은 국민의당대로 움직이겠지만 바른정당이 국민의당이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고 당내 진통, 진통을 겪는 모습을 보면 바른정당이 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영향을 받게 되는 것이 분명히 통합이라고 하는 것은 그 수준이 상당히 올라와 있어야 되거든요.
네. 네. 어떤, 어떤 영향이 있을까요? 네. 아, 그렇죠.
그래야만 통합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이 두 정당의 지지층을 중심으로 해서 더 확대되는, 외연이 확대되면서 통합된 정당의 지지율이 올라갈 수 있는데 시간을 많이 끌면서 통합에 대한 에너지가 소진될 수 있는 것이죠.
예. 음. 네네.
우리도 왜냐하면 두 사람이 좋으면 좋다고 말을 해야 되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다 보면 약간 의심을 가지게 되거든요.
그렇죠.
아, 저 연애가 뭐가 문제가 있나? 메리하지 않은가? 뭐 이럴 수 있는 거죠.
그런 경험이 있으신 건 아니에요.
아니, 뭐 그런 건, 그런 건 아닙니다.
<laughs> 예.
네.
말씀하신 대로 배종찬 본부장 말씀하신 대로 이게 급작스럽게 좀 그 속도를 낸 이유는 사실은 바른정당 내에서 유승민 대표가 신임 당 대표로, 어, 당선된 이후로 십이월까지, 어, 자유한국당이냐 아니면 국민의당이냐 이 통합에 대한, 어, 결말을 내겠다.
예.
이렇게 이제 의원들한테 약속한 바가 있기 때문에 뭔가 이제 국민의당의 안철수 대표의 입장에서는 뭔가 이제 십이월 달에 흐름을 만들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좀 몰렸던 측면도 있는 거죠.
아. 네네.
예.
그 어느 보도를 보니까 통합을 했을 경우에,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네.
통합을 했을 경우에 통합당의 대표로 누가 더 적합하냐 하는 여론조사에서 안철수 대표보다는 유승민 대표가 더 우위에 있다는 조사가 있었거든요.
네.
그거, 그런 조사가 있었던 마당에 그러면 안철수 대표 입장에서도 그렇게 쉽게 갈 수는 없을 것 같은데 그 부분에 관한 뭐 대책이랄까 그런 거에 대해서 또 거기서 나오는 게 있나요?
근데 우리 여론조사를 보면 개인에 대한 영향력과 또 당 내에, 당 내의 당원들, 또 당 내의 의원들, 또 당내 인사들의 영향력이 중요하거든요.
네. 아, 예. 네.
지금 당의 어떤 규모를 보면은 국민의당이 분명 바른정당보다 더 큰 상황인데 국민 여론이 그렇게 나오는 것은 지난 대선 이후에 이 유승민 대표는 좀 그 개인의 영향력, 이미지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반면에 안철수 대표가 전, 지난 대선에서, 직전 대선에서 이 거두었던 득표가 이십일 퍼센트입니다.
네네. 예, 그렇죠. 네. 음. 네, 예, 예.
유승민 이 대표의 경우에는 본인의 득표율과 비슷한 정당 지지율을 가져가고 있거든요.
네네.
근데 안철수 대표는 그만큼 영향력이 떨어졌다는 것이죠.
음.
그러다 보면 전반적인 국민 여론을 물어보게 될 경우에는 여기는 더불어민주당 지지층, 자유한국당 지지층까지 다 포함되다 보니까 더불어민주당 지지층에서는 오히려 경쟁자로 분류될 수 있는 안 대표보다는 오히려 유승민 대표에 대해서 더 호의적일 수가 있다라는 것이거든요.
아, 아, 네.
그런 이 전반적인 전체의 여론이 아니라 아, 일단 통합되면 그래도 우리가 정치 세력이 더 클 것이다라고 하는 믿음, 이것이 또 안철수 대표 측에는 있을 것으로 보여지는 것이죠.
어.
이게 정치인들에 대한 평가 지점 중에 지지도 못지않게 중요한 게 호감도와 비호감도의 비율인데 지금 안철수 대표의 경우에는 그 사실 뭐 안철수 대표만 그런 건 아니지만 지금 정당 대표들 중에서 몇 분이 호감도에 비해서 비호감도가 두 배 이상 높은 분들이 몇 분 있습니다.
네, 아. 네네. 아. 예.
실명을 거론하지는 않겠지만 아, 그 중에 한 분이 안철수 대표도 포함된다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런 측면에서 거부감 정서가 상대적으로 적은 유승민 대표가 이 통합이 됐을 때, 통합정당, 합당이 됐을 때 그 신생정당의 대표로서 거부감이 좀 더 적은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음, 어, 청취자 여러분들께서 오해를 하실지 모르겠는데, 이 두 분께서는 제가 지금, 어, 답변하시는 표정을 보고 있으니까, 유승민 대표한테 호감을 가지셔서 하시는 말씀 아닌 것 같습니다. 정말 객관적이고 공정하게.
아, 저희, 저희는 저기 여론조사에 기반해서 이야기하는 사람들이니까요.
<laughs> 그러니까요. 예. 네, 그렇습니다.
예.
자, 그러면 일단 좀 얘기가 약간 더 진행이 되기는 했는데 하나 궁금한 것이요. 지금 통합 반대파 쪽에서 이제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중에 제기되고 있는 주장이 뭐냐면 전 당원 투표의 참여율이 삼분의 일을 넘겨야만 이게 유효하다. 당규에 그렇게 돼 있다라고 하는 주장을 하고 있거든요. 이거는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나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저도 당헌 당규를 봤는데, 어, 뭐 여기 지금 저기 판사, 전 판사 출신이니까 더 잘 아시겠지만,
네. 당원 당규는 저희 취급하지 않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laughs> 법, 헌법, 법률 이런 거 취급하는데.
<laughs> 예. 보니까 이게 전당원 투표의 규정이 좀 모호하게 돼 있더라고요, 사실은.
네.
그러니까 삼분의 일 이상이 어, 투표에 참여했을 때 유효한다. 근데 그것은 투표 요구권이 있었을 때, 그러니까 당원들이 자발적으로 발의했을 때 삼분의 일 정도가 투표를 해야 유효하다.
네. 아.
이렇게 이제 규정이 돼 있어서 통합을 추진하는 통합파에서는 이건 당무회의에서 의결해서 붙인 사안이니까 전당원 투표로 회부한 사안이기 때문에 삼분의 일 규정에 해당되지 않는다.
아. 네.
이렇게 주장하고 있고요. 바, 반, 반대로 이제 박지원 등, 어, 반대파에서는 어, 그 규정이 맞다.
어.
이렇게 해서 이제 가처분 소송을 내겠다.
네.
이렇게 지금 나오는 상태죠.
어, 뭐 쉽게 말하면은 그 밑에서 오는 그 당원 전당원 투표인 경우에는 삼분의 일 요건이 필요한데 위에서 내, 내려오는 그거는 필요 없다는 게 이제 지금 통합파들의 주장인가 보네요.
예. 예, 실제 내용을 보면 투표 요구권을 밑에서 올라오는 거는 규정이 명확히 돼 있는데 당무회에서 이렇게 회부하는 것은 어떻게 한다는 규정이 명시는 안 돼 있어서 해석하기에 따라서 많이 논란을 벌일 것 같습니다.
네. 네.
이게 결국 참여율의 문제인데 우리가 여론조사도 얼마만큼 참여를 하느냐가 또 중요한 문제일 수가 있거든요.
네네. 아, 그렇죠.
근데 이제 통합파 쪽에서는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이죠.
네.
이것이 아주 중요한 현안인데 우리가 이 참여율을 명시할 일이냐. 오히려 당원들에게 전부 다에 물어는 본다. 근데 그 결과적으로 대답하지 않는 사람은 어쩔 수 없는 것 아니냐.
네. 네.
그렇다면 최대한 참여하는 사람들 중에서 찬반을 따져 물을 것이다. 이런 명분을 가지고 있는 것이고. 근데 반대파 쪽에서는 사례가 있거든요.
음.
과거에도 보면은 당원들, 전 당원 숫자가 몇 명인데 적어도 삼분의 일이 아니면 적은 숫자니까 이걸로서 어떻게 전 당원의 의견을 대표한다고 볼 수 있겠느냐.
네.
또 한편으로는 통합 반대파에서는 전 당원 숫자로 기준으로 한다면 삼분의 일을 넘기가 쉽지 않을 것이다.
네. 네.
이런 또 전망과 또 나름 전략적인 의미도 담겨 있는 것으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렇죠. 지난, 제 기억으로 지난 그 전당대회 때 안철수 대표께서 당선되던 그 다, 대회에서 아마 투표율이 십팔 퍼센트? 이십, 이십 퍼센트 안 됐, 안 됐던 것으로 기억하고 있거든요.
그럼 당선되는데도 그랬는데 이런 신임 투표인 경우에 어, 이거 삼분의 일 넘기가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지, 예, 쉽진 않죠.
네.
삼분의 일은 못 넘을 거다라고 예측하는 사람들이 당내에서도 뭐 대다수인 것 같고요. 그러니까 아까 했던 어, 기존에 이제 전당대회 같은 경우는 대표당원 흔히 얘기하는 대의원들이 참여하기 때문에 조금 더 참가율이 높지만 이 전당원 투표의 경우에는 좀 더 낮습니다.
네. 예.
투표율 자체가. 그래서 대략 이십 퍼센트 선에서 어, 투표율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방식으로 하느냐도 궁금하실 텐데 참여를 높이기 위한 일단 명분은 또 노력은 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십칠 일, 이십팔 일은 이 중앙선관위에서 관리하는 온라인 K-보팅으로 진행을 하고 또 이십팔 일, 이십, 아, 이십구 일, 삼십 일은 이십구 일, 삼십 일은 온라인을 합니다.
네. 네.
아, 온라인에는 에이아르에스, 에이아르에스 조사를 해서 삼십일 일 날 발표하는 걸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에이아르에스? 예. 아. 자, 뭐, 국민의당이 워낙 이게 지금 급박하게 돌아오고 있어서 얘기를 오래 했습니다만 사실 지지율에 비해서 너무 많은 시간을 부여한 거 아닌가 싶습니다. <laughs> 불공정하죠? 예. 뭐, 그런, 그렇더라도 파트너인 그, 바른정당 이야기 아까 잠깐 해주셨는데요. 여기 뭐 지금 통합과 관련해서 탈당 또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다는데 그건 또 무슨 말입니까?
네. 그러니까 바른정당의 지금 국회의원 숫자가 열한 명입니다.
네.
열한 명 중에 두 명의 탈당설이 지금 나오고 있죠. 예를 들면 언론에서 나오고 있지만 김세연 부산 금정구, 그다음에 이제 인천 서구 쪽에 있는 이학재 두 의원이 탈당할 가능성이 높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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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좀 전망치가 나오고 있고, 남경필 지사하고 원희룡 지사 두 분을 또 현역 단체장으로 갖고 있는데, 광역단체장 두 분인데, 어, 남경필 지사의 경우에도 일월 내에 탈당하고 한국당으로 복당할 가능성이 높다.
네.
이렇게 좀 전망이 나오고 있고, 실제 그런 분위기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어. 아, 그렇습니까?
예, 그리고 원희룡 지사의 경우에도, 어, 통합에는 찬성하지 않고, 국민의당 통합에는 합류하지 않고, 무소속으로 나가든가, 뭐 한국당으로 가든가.
네. 음.
그, 왜냐하면 이제 제주도 같은 경우는 무소속으로도 충분히 그 승부를 볼 수 있는 데거든요.
음, 예, 무소속이 많이 됐었죠.
인물명이 상당히 많이 됐었으니까요.
네.
이제 그런 차이는 있고, 또 오세훈 전 의원의 경우에도 통합, 국민의당과의 통합 대열에는 합류하지 않을 그런 어떤 전망이 예상되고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바른정당의 전력에 거의 절반 정도가 이탈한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어.
그러면 이게 무슨 영향을 미치냐면 이 일월 한 십오일에서 이십오일 사이에 어, 국민의당이 결국 전당대회를 할 가능성이 높은데요.
네. 네네.
왜냐하면 지금 이, 지금 상태로 봉합은 불가능합니다. 결국 전당대회에서 진검승부를 겨룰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이 바른정당의 이 연초의 흐름이 국민의당 전당대회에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상당히 크죠. 오히려 바른정당의 절반 정도가 이탈한다고 친다면, 왜냐하면 배지들이야 열한 명 중에 두 명이 나가지만 <laughs> 거물급인 그 오세훈, 남경필, 원희룡은 상당히 중요한 인물이란 말이죠.
음. 예, 예.
영향 크게 미친다는 말이죠. 그분들이 만약 이탈한다면 이제 국민의당 중, 중립지대에 있는 분들, 그러니까 통합파도 아니고 반대파도 아니고 유보층에 있는 분들의 표심이 그럴 바엔 왜 합치지?
네네. 예.
라는 목소리가 상당히 높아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저 같아도 그럴 것 같아요. 그, 그게 목소리와 힘이 필요한데, 몸집이 필요한데, 안 <laughs> 계신다면.
그러니까 우리가 통합이라는 게 그래서 여론조사를 실시하더라도 대선 직전에 통합을 한다, 후보 간에 뭐 연대를 한다, 이런 것들은 상당히 적극적으로 선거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대선 전에도 그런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예. 예. 예, 예, 예.
그런데 당대 당이 아직 지방선거를 앞두고는 있지만 통합이 되기 위해서는 이념도 좀 비슷해야 되고 정책 성격도 좀 닮아 있어야 되고 또 인물들 간의 융화도 돼야 되거든요.
예. 그렇죠. 예.
이게 되, 되는 것이냐라는 이야기가 지금 이 본물처럼 또 터져 나오고 있는 부분이고, 근데 중요한 것은 이 여의도 정치권의 의견도 중요하지만 지역 내에서의 또 이 지지층들의 유권자들의 의견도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영남권에서는 오히려 바른정당으로 있는 것이 내년 지방선거에 더 유리할 수 있다.
그게 사실 제일 중요한 거 아닙니까? 예.
그럼 이들은 통합되는 국민의당에 몸담고 있기보다는 오히려 이탈해서 무소속이나 좀 눈치를 보다 자유한국당 쪽으로 옮겨갈 기회를 잡는 것이 더 나을 수도 있다라는 것이거든요.
어. 예.
그렇기 때문에 이 통합에서 중요한 것이 얼마만큼 이 바닥으로부터 이탈을 최소화할 수 있는 명분을 만들 수 있는지가 상당히 중요했는데 그 부분이 흔들린 것이 지금 통합에서 계속해서 이 비판적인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 이유로 보여집니다.
음.
그러니까 바른정당이 대선 이후에 어떤 그 보수 혁신을 주창을 했는데 실질적으로 어 국민들한테 비친 모습은 자유한국당하고 뭐가 다르지? 라는 부분들에 대한 명쾌한 답을 주지 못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주요 현안에 대한 입장도 그렇고 국회에서 주요 의제들을 다룰 때, 법안을 통과할 때 거의 자유한국당하고 보조를 맞췄거든요.
음.
그렇다면 보수혁신, 말만 보수혁신이지 실제 보여준 게 뭐냐? 이런 어떤 물음표가 생겼고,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그러면 오히려 자유한국당이 보수의 본류이기 때문에 자유한국 보수층의 그 마음들이 바른정당에 좀 갔다가 다시 자유한국당 쪽으로 옮겨가는 게 아닌가. 영남, 특히 영남 같은 경우는 거의 보수층들이 바른정당이 영남에서 지지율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
음.
실질적으로 거의 자유한국당 쪽으로 지금 흐르, 쏠리고 있거든요. 그렇게 본다면 영남에서 바른정당의 간판을 들고 나가기 쉽지 않다. 그렇다면 국민의당하고 합친들 영남에 있는 분들이 봤을 때 바른정당보다는 자유한국당으로 보수층 같은 경우는 간판을 달고 싶은 거죠. 특히 아까 김세연 의원 같은 경우 부산 금정구는 부산 지역 내에서도 굉장히 보수층이 강한 지역입니다.
음.
금정구가. 그렇기 때문에 당내에서 어, 그, 그동안에 김세연 의원을 지지했던 많은 분들이 자유한국당 복귀를 바라고 있거든요. 이런 여론을 무시할 수 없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통합하는 통합정당이 지지율을 적어도 이십 퍼센트 이상 훌쩍 뛰어넘는다. 자유한국당보다는 더 높고 더불어민주당과 경쟁하는 정도 수준으로 나올 거라고 예상된다면 이 통합이 상당히 가속도가 붙을 수 있는데 지금 또 국민의당과 바른정당의 지지율이 엇비슷하거든요.
예.
이것도 이 걸림돌이 되는 걸로 보여집니다.
음.
국민의당 바른정당 통합 관련 하나만 더 얘기하고 싶은데요.
잠시만요.
아.
저기, <clears throat> 그, 대표님, 저, 일단 시간이, 예, 많이 돼서, 지금 제일 중요한 것은 다수파인 저, 더불어민주당하고 자유한국당 얘기를 못해서 삼 부에서 이 부분 좀 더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부에 이어서 박시영 민지코리아 부대표님, 그리고 배종찬 리서치앤리서치 본부장님 모시고 이야기 좀 더 듣겠습니다. 제가 하나 좀 궁금한 게 있어가지고 여쭤보겠습니다.
네.
어, 사실 지금 이제 이 두 분 지금 전문가분들 나오신 분들께서 어, 여론조사를 전문으로 하시는 분들인데 실제 이제 저 그런 것 같아요. 여론조사를 했을 땐 막 이렇게 된다고 이렇게 조사가 나왔는데 실제 가보면 어 아닌데 하는 경우가 꽤 있었거든요. 특히 지금 이번에 이제 지금 국민의당과 바른정당 통합과 관련해서 두 분 전문가들께서 <laughs> 보시기에 정말 이거 여론조사대로 시너지 효과가 나옵니까? 어떻게 예상하십니까?
아, 보통 일 플러스 일은 이가 아니라 삼이 될 수 있다. 이런 기대감을 가지고 보통 이제 합당이나 통합을 추진하는데요.
네. 네네.
이번 상황을 보면 각 당이 둘 다 상처를 많이 받는 가운데, 그러니까 전력이 상당 부분 이탈한 가운데 통합이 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합당이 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저는 일 플러스 일이 이가 아니라 삼이 아니라 일 점 오 정도에 그칠 가능성도 있다.
아, 네네. 예.
이렇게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그렇게 되는 이유, 되는 이유가 우리가 통합을 한다든지 이렇게 될 경우를 이른바 개업 효과라고 하는 것이거든요.
아, 예, 그래서 어떠세요? 네네. 예.
개업을 하면 막 떡도 돌리고 다들 어, 잘 되겠네, 잘 될 거야 하는 기대감을 가지는 것이거든요.
저희, 저희는 보통 개혁발 이런 말씀인데 그거랑 같은 겁니까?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기대감인 것이죠.
네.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 기대감이 현실화되느냐.
예, 예.
개업을 하고 나서 이 음식도 좋아야 되죠.
음, 네네.
메뉴도 좋아야 되죠. 사업 내용도 충실해야 되는데 그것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그 지지율이 점점 점점 사라져가게 되는 것이거든요.
네.
그래서 그 기대감만큼 부, 부응해 줄 수 있는 그런 컨텐츠를 갖출 수 있느냐가 매우 중요한 것이죠.
음. 실력의 문제겠군요.
네.
네.
그리고 하나 더 이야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이번에 이제 국민의당 전당대회 관전 포인트가 뭐냐면, 그러니까 결국은 봉합은 이제 봉합하는 시기는 지났고요.
네. 네, 저도 그게 궁금합니다. 네.
누군가는 떠나야 합니다. 그럼 누가 떠날 것이냐. 이 문제를 결정짓는 전당대회인데, 가장 큰 전리품이 뭐냐면 비례대표가 열세 분이 있습니다. 국민의당에.
네네네, 네.
이 비례대표를 누가 가져갈 수 있냐의 게임입니다.
그렇죠.
예.
네.
왜냐하면 지금 통합 찬성파들도 열 명 남짓이고 반대파들이 열다섯 분 이상 좀 되고 중간에 유보층들도 한 열 몇 분 되는데요. 결국은 만약에 부결이 됐을 때, 합당이 부결이 됐을 경우에는 안철수 대표를 지지하는 분들이 어, 탈당할 수밖에 없을 텐데, 그렇게 됐을 때 비례대표는 배지를 떼야 합니다.
네. 그렇죠.
나갔을 경우. 그럼 열 명 미만일 거다. 여섯, 일곱 명 뭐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반대로 어, 통합이 추인이 됐을 경우에는 호남의 그 의원들 이런 분들도 한 열다섯 명 넘기가 쉽지 않을 거다.
그렇죠.
이런 전망들도 나오고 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비례대표를 누가 가져가느냐.
예.
이 싸움이 상당히 중요하고요. 결국 통합 자체가 순탄하지 않을 것 같다. 이런 전망입니다.
그 참. 자, 그러면 결국 이제 이것이 가는 지금 그 다음 차수의 단계는 내년 지방선거일 텐데, 일단은 뭐 현재 상태로면은 지난 대선 때 있었던 오자구도는 일단 절대로 아닐 듯도 싶은데요. 뭐 그럼 어떻게 이건 또 전망하고 봐, 지켜봐야 하나요?
선, 선택지가 정리되는 그런 방향을 나타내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지금도 이 국민의당과 바른정당이 통합 논의가 되는 것은 뭔가 변화는 있어야 되겠다.
네.
그 이유는 또 지방선거 때문인 것이고, 왜냐하면 가장 정치권의 큰 변화가 도모되고 있는 이유는 대통령의 지지율이 매우 높다라고 하는 것.
네.
또 더불어민주당이 지난 대선 이후 오십 퍼센트 내외의 지지율로 독주하고 있거든요.
음.
그러다 보면 야권에서는 뭔가 변화를 줄 수밖에 없다는 것인데, 그렇다면 지금 이 더불어민주당을 중심으로 한 진보, 그리고 지금 통합 논의가 이루어지고 있는 중도 외연 확대, 그리고 자유한국당을 중심으로 한 보수, 이렇게 선택지가 이전에는 다섯 개의 정당별 선택지였다면 이제는 좀 정책의 성향, 이념 성향별로 한 세 개의 선택지로 이 정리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하는 것이죠.
네. 음.
네, 그리고 일부 지역에서는 자유한국당과 이 통합되는 정당끼리 바른정당과 국민의당 일부가 지금 통합되는 이 신생정당과의 연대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많습니다.
네.
단일화가. 그래서 사실상 일 대일 구도로 치러지는, 어, 지역들도 제법 있을 것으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근데 그렇게 되면 사실 그러니까 뭐 통합정당이 탄생했다고 가정을 하고요. 통합정당에 들어가는 국민의당 분들은 자유한국당과 연대를 한다는 거에서 상당히 거부감이 있지 않을까요?
아니, 그래서 통합정당에서 그걸 반대하는 분들은 탈당하는 거고요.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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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통합 반대파가 있는 거예요. 결국 거기가 분화된다는 전제하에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네. 아.
그렇지만 통합 반대파, 쉽게 얘기하면 호남신당이 만들어진다 하더라도 이분들이 뭐 전 지역에서 후보를 낼 수 있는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주로 이제 호남권에서 후보를 낼 거고요.
네.
그렇다면 나머지 지역에서는, 어, 자유한국당과 민주당이 일 대일 구도가 많이 형성이 될 거다. 그리고 어, 이 안철수, 유승민이 결합된 정당도 모든 지역에 후보를 낼 수 없기 때문에 어떤 지역은 삼 파전이 될 거고, 물론 이제 정의당도 있습니다만 어떤 지역은 일 대일 구도로 갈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음.
지방선거를 생각하면 중요한 것이 호남과 부산인데, 왜 국민의당의 이 호남 지역의 의원들이나 당원들은 좀 통합에 소극적이고 반발을 하는 것인가?
네네.
그건 지금 더불어민주당의 지지율이 호남 지역이 압도적이거든요. 그렇다면 오히려 바른정당과 통합하는 시너지 효과가 나기보다는 오히려 국민의당 의원들 또 지방자치단체장으로 출마하는 분들에게 또 광역단체장 출마 후보들은 역시너지 효과가 날 수 있는 것이죠.
네. 네네.
왜 바른정당과 통합을 했느냐.
음. 그렇죠.
그런 것 때문에 지방선거를 생각한다면 역시 반발할 수밖에 없는 이유. 또 한편으로는 오히려 이것이 영남권과 또 수도권 쪽에는 도움이 된다고 하지만 과연 기존의 더불어민주당의 높은 지지율, 그리고 자유한국당이 그래도 아직까지 이 지지층이 견고한 영남권을 극복할 수 있을지라고 하는 또 이 걱정과 기우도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음. 그렇죠. 예.
음.
자, 그러면 아마 오늘 마지막 질문이 될 것 같습니다. 뭐, 지방선거 관련해가지고 지금 얘기가 나온 것이 지방선거와 함께 개헌 국민투표를 동시에 해서 마무리하자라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그러면, 그런데 또 신기한 것이 여론조사를 하면 개헌 쪽이, 찬성 쪽이 우세한 것 같은데도 국민들이 별 관심이 없어 보여요.
네.
예, 여기에 대해서 두 분 짧게 말씀 듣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번 선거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가 개헌 정국을 이해하는 겁니다. 잘 이해를 해야 하는데요.
아, 네.
개헌의 주요 고리가 지방분권하고 기본권이 될 겁니다.
네.
물론 선거구제도 있지만, 근데 이 특히 지방분권에 대해서 획기적으로 강화하려고 하는 게 대통령의 뜻이거든요.
네네.
근데 이제 개헌의 주도권을 대통령이 쥐게 돼 있습니다. 왜 국회에서 합의를 못했기 때문에 연초 연두 기자회견부터 이 부분을 이제 적극적으로 제, 제기를 할 텐데, 문제는 자유한국당 소속의 기초단체장이나 광역단체장들이 이 부분에 동의를 한단 말이죠.
네.
지방분권.
음,
왜냐하면 재정이 늘어나기 때문에. 그런데 자유한국당이 개헌에 대해서 소극적으로 나왔을 때 지방선거를 치를 수 있느냐. 이 지방분권 드라이브가 걸렸을 때 이 부분에 대한 굉장히 곤경에 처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개헌 드라이브를 거는 것이 어, 정부 여당한테는 굉장히 호재로 작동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 개헌을 했을 때 무엇이 내 삶에 바뀌지?
음.
이 부분들이 아직 전달이 안 돼 있어서 그러는데 이걸 이제 본격적으로 해, 한다면 기본권과 지방분권을 통해서 내 삶이 어떻게 바뀌는지가 어, 많이 홍보가 된다면 그 개헌에 대한 어떤 공감도나 적극성 이런 부분들이 바뀔 가능성이 있다 보입니다.
맞습니다. 네. 음. 내 삶에 얼마나 영향을 미치냐의 문제네요. 본부장님 짧게 말씀하시죠.
결국 필요성입니다.
네.
필요로 보면 개헌 필요하던데 지금 이 시점에 가장 필요하냐, 가장 우선해야 되냐면 외교, 안보, 경제, 적폐청산이 먼저다라는 민심으로 보여집니다.
맞습니다. 네, 지금까지 아, 여의도 정가, 연말 정국, 그리고 새해 정국 전망에 관해서 박시영 윈지코리아 부대표님, 그리고